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오늘 설명드릴 것은 우리가 일반 도로를 나갔을 때 일반 도로뿐만 아니라 아니면 자전거 도로에서는 뭐 심하게 그러진 않지만 일반 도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보시면 이제 차선 하나예요. 차선 하나. 차선 하나고 하나고 하나고. 우리나라에서는 그나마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하는 게 뭐냐면 왼쪽으로 커브 도는 건 다들 잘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회전할 때는 잘 못해요. 그리고 왜 그러냐면 이쪽이 보통 이 공간이 블라인드입니다. 블라인드. 이쪽이 잘 안 보여요. 이쪽이 잘 안 보이니까 회전을 하면서 이쪽으로 들어갈 때 이쪽이 안 보이니까 오히려 겁을 나요. 겁을 많이 내고 하다 보니까 우측으로 회전할 때 사고가 많이 납니다. 우측으로. 이렇게 우측으로 갈 때 사고가 많이 나요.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평지에서는 말고 평지 말고 내리막길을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왜냐면 평지에서는 이렇게 가더라도 속도가 빠르지 않아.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얘는 컨트롤이 돼요. 얘도 컨트롤이 되고, 그래서 내리막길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내리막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보통 이제 코너를 들어갈 때 이렇게 가죠. 파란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웃에서 인, 아웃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. 여기까지는 감속, 여기까지는 감속인데 여기서부터는 감속을 하면 안 돼요. 특히 여기서 감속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감속을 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코너 들어가기 전까지 감속을 한 상태에서 과도한 브레이크가 아니라 약하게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요 포인트, 요 코너의 중앙이라고 보는 지점에서는 브레이크를 놓고 다시 가속을 하기 시작해야 됩니다. 속도를 올리기 시작을 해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 감속을 여기까지 완전히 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고 빠져나가야 되는데, 지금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쪽은 왼쪽에서 왼쪽으로 커브를 돌 때는 이쪽이 다 보여요. 이쪽이 다 보이는 형태입니다. 3.3m 우리나라 도로에서는 이쪽이 다 보이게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겁을 먹진 않습니다. 근데 얘가 문제예요. 얘가 문제입니다. 다들 얘는 아웃에서 in 쪽으로 다 들어가요. 근데 얘는 어떻게 되냐면 아웃에서 여기 이제 가상의 중앙이 있다고 하면 거의 이쪽으로 갑니다. 중앙에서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. 이쪽으로 빠져서 가는데, 빠져서 가다가 반대편에 차가 보이거나 블라인드니까 차가 보일 때 갑자기 보이게 돼 있어요. 갑자기 보이게 되면 내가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. 자전거를 꺾어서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럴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. 선수들도 선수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뭐 이쪽에 가지 않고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지만, 예를 들어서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나마 안쪽으로 감아서 들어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. 감아서 들어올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 일반 동호인들은 그럴 수가 없어요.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. 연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라이더는 자꾸 밖으로 튕겨쳐 나가려고 하는 상황에 그러면 여유 공간이 없습니다. 여기 피할 수 있는 공간이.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갈 때 서서히 감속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급하게 감속을 하다 보니까 뒷바퀴가 슬립이 나거나 아니면 앞으로 날아가는 전복사고가 발생되는 게 그런 원리에서 발생이 됩니다. 브레이크를 내가 생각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가다가 반대편에 차 있네? 라고 하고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를 과도하게 잡으면 뒷바퀴가 돌아가거나 뭐 하면서 낙차를 할 수가 있는 게 왼쪽, 오른쪽으로 감아도는 회전이에요. 그 회전이 겁이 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미리 감속을 많이 하는데, 감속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중앙선에서 이 차선의 중앙이 아니라 중앙의 안쪽, 회전 안쪽 구간으로 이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이쪽에 도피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갈 때 항상 보면 여기서 보면 가실 때 중앙 쪽으로 가지 마시고 안쪽으로, 이쪽 말고 안쪽으로 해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밖으로 과도하게 빠져나가면 중앙선을 넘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넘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중앙선은 공도에서는 100% 지켜야 되는 게 중앙선이에요. 어떤 일이 있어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 물론 아주 경우에서의 앞에 장애물이 있고 흙이 있고 반대편에 차가 안 오니까 뭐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제외하고는 넘어가서는 중앙선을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우측으로 갈 때 회전에 대해서 좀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하려면 조금 연습을 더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왼쪽으로 가는 회전은 뭐 제가 딱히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대체적으로 다 잘합니다. 대체적으로 잘하고, 지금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코너 하나짜리 하나짜리를 얘기했는데, 이제 더블 코너, 이제 S자 코스죠. S자 코스로 갈 때 보통 이제 S자 코스로 갈 때는 이렇게 설명을 해야겠다. 이렇게, 예, 이렇게 길이 있다라고 하면, 자 보면 그 경험이 없는 분들은 라이딩을 갈 때 아웃, 인, 아웃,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뭐 이런 형태 지그재그로 막 가요. 뭐 이렇게 막 차선을 보고 따라갑니다. 차선을 보고 따라가는데 그렇게 가지 마시고 이 공간을 보세요. 공간을 보시고 최대한 가능하다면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런 형태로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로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 형태로 거의 직선에 가깝게 가는 게 제일 좋아요. 이걸 어떻게 보면 되느냐, 뚜르드 프랑스나 부엘타, 지로디 이탈리아를 보면 항공에서 띄워놓은 헬기 사진, 헬기 영상을 보시면 보통 선수들은 다 이런 형태로 직선으로 갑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회전하는 코너를 하나, 둘, 셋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라 이 공간을 보고 시야가 확보됐다면 직선으로 가는 거예요. 직선으로. 직선 위주로. 근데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렸던 경우가 있는데 직선 위주의 주행을 하는 게 가장 라이더한테는 안전합니다. 왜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코너, 이 코너, 이 코너를 갖다가 계속 하다 보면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잡고, 그래서 조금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과 실력 차이가 확 나는 지점이 이런 데예요. 이건 자전거뿐만 아니라 운전도 마찬가지예요. 운전을 하고 시골길을 갔을 때 운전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브레이크를 덜 잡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잘 안 죽어요. 그래서 코너를 지나더라도 쭉 가는데 초보인 분들은 여기서 브레이크 잡고 여기서 브레이크 잡고 여기서 브레이크 잡고 하기 때문에 속도가 완전히 떨어지는 거죠. 떨어지고 다시 가속을 하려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. 그것 때문에 직선으로 가라는 건 아니에요. 그것 때문에 브레이크를 내가 감속을 많이 하니까 불안하면 감속을 해야죠. 위험하면 감속을 해야죠. 하지만 감속을 안 하려고 조금 적게 하려는 방법은 이걸 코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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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 마시고 이걸 전체 공간을 보고 직선 위주로 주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다운힐 할 때 왼쪽으로 감아도는 코너는 다들 잘 하시니까 오른쪽으로 감아도는 코너일 때 가급적이면 코너 안쪽으로 더 붙어주시는 게 좋다는 거. 그리고 돌발 상황이 있으면 앞에 장애물이 있어도 도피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다 도망갈 수 있습니다. 다 피할 수 있어요. 진짜 경우에 포트홀이 있거나 그러지 않는 한 웬만해서는 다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일 핵심적으로 얘기해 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렇게 WS자 코스가 있을 때 코너 코너 코너에서 브레이크를 잡는 것보다 전체적인 공간을 보고 직선 주행하는 게 오히려 라이더한테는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얘기를 드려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내리막길에서 코너에 관한 얘기를 말씀드려봤는데 이거는 실질적으로 앞에서 선행하는 라이더가 잘 보여주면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 선행하는 라이더가 잘 타시는 분이다 그러면 그분의 따라가는 라인을 따라가면 자연스럽게 다운힐도 편안한 다운힐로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배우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늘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요 내리막길에서 코너에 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또 궁금하신 내용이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이 화이트보드를 이용해서 이미지로 해주는 게 좋은데 제가 그럴 능력이 안 되니까 이걸로 설명을 계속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